드디어 맹독의 샘까지 왔는데 일단 이전 스테이지 한번 일단 여기는 지금 저도 별로 가고 싶지 않아요. 토 나올 것 같으니까 예, 보스 레이드만 합시다. 이거는 손쉽게 해요. 그냥 제가 알아서 할게요. 이거 너무 쉬워서 안 하는 거고, 이거는 좀 어렵거든요. 그러니까 방금 전에 2m 했는데 얘를 하면 죽을 겁니다. 아, 내일 카톡 한 번 더 볼게요. 리벤지 게이드. 헤헤 헤헤. 자, 일단은 불키는 넣으면은 녹을 테니까 몸빵 되는 애를 데리고 가거든요. 몸빵 되는 애. 몸빵 되는 애 별로 없단 말이야. 딜이 워낙 세니까. 그나마 이게 될 건데 불키는 이제 안 넣는 게 나아요. 네. 넣느니만 못해. 이게 나을 것 같긴 한데. 생존이 2회니까 이거 넣는다 해도 큰 의미는 없고 시작이 안 돼 있어가지고. 일단 지금 클리어 목적이거든요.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다. 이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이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일부러 톱니바퀴 올 때 힐하면은 3별 얻기 쉽거든요. 지금 일단 3별이 목표니까 이렇게 가볼게요. 아, 오늘은 새벽이라. 히히. 카톡 아디는 없고, 잠시만요. 예, 이따가 보여드려요. 이따가, 잠시만요. 바쁘다구만! <laughs> 잠시만요. 일단 앞에만 때리네요. 그 앞에 일단 맞자. 창으로 때리네. 자, 지금 활 날리니까 이렇게 죽여주고요. 저 창이 뒤에 꽂는 경우가 있거든요. 주로 앞에 때리죠. 방금 봤죠? 자, 가끔 뒤에 때려요. 자, 이거는 방버프랑 공버프만 삭제할게요, 일단. 야씨. 그래, 기절 걸렸다. 네, 나이스. 평타로 잡았고요. 일단 쿨 타임 채울게요. <laughs> 감사드려요. 생일 축하합니다. <laughs> 자, 질서 유지장치 나왔어요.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이제 좀 복잡해지거든요. 이 상황이 좀 복잡해져요. 잠시만요. 자, 일단 이렇게 때려주고요. 네, 뒤에 버프도 삭제해주고, 버프 빨리 걸어라. 버프 빨리 걸어라. 고디우마. 이 디버프를 걸어야 돼요, 얘한테. 아, 아까워. 그냥 극딜 넣습니다. 극딜 넣어요. 일단 지금 3별이 문제이기 때문에 낭비할 필요는 없어요. 아, 디버프 안 걸렸어. 여기 반각 걸렸어. 아유, 반각 걸렸다. 반각 두 개 걸렸다. 나이스. 저 반각 두 개 걸렸어요. 아주 좋은 신호죠? 좋아요, 좋아요. 나쁘지 않아요. 자, 톱니 한번 날라와봐잉. 한 방에 안 죽는다. 나 한 방에 안 죽는다. 너는 내가 죽이고 간다잉. 자, 때려주고. 좋아요, 좋아요. 그렇게 안 아파, 생각보다. 자, 일단 데미지 때려주고요.
아, 버프 올리면 안 되는데. 아, 그냥 때립시다, 그냥. 반각 있으니까 됐어요. 야, 이거 난리 났죠? 난리 났죠? 잠시만요. 탄막 슈팅 게임. 자, 이거 한번 힐해줍시다. 자, 이거 무적 걸리거든요. 아, 긁어봐, 긁어봐, 그냥. 안 아파, 안 아파. 개꿀. 자, 머리 썼죠? 자, 지금 반각 삭제되려 하니까 지속시간 늘려주고요. 짧게라도. 삭제됐네, 그냥. 자, 이거 뒤에 있는 거 삭제해주고요. 버프 삭제해주고. 또 온다, 씨. 야, 버텨요, 버텨요. 나쁘지 않아요. 잠시만요. 일단 때려주고. 자, 깰 수 있어요. 깰 수 있나? 잠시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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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 날라와. 이놈의 나쁜 놈 새끼야. 나쁜 놈 새끼야. 아, 잠깐만. 힐해야 돼. Heal. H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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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 안 하면 죽어. 힐 안 하면 죽어. 야, 야, 씨. 아, 그냥 죽어, 그냥. 그냥 죽어, 그냥 죽어. 오지마, 오지마. 이런 거 오지 말라고, 씨. 아, 살았다. 아, 편안. 편안. 아. 아, 씨. 어우, 씨, 개 싫어. 징글징글한. 아. 뒤질 뻔했네. 아우, 진짜. 아우, 그냥. 아으, 아으다, 그냥. 아으, 아으. 이 삼별이 왜 중요하냐? 이 왜 7지역의 삼별이 중요하냐? 바로 이겁니다. 모험 돌파 패키지. 6000 다이아.